자, 보세요 여러분. 어, 이 하나 비잖아. 이거 어떻게, 이거 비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장비를 돌아야겠죠. 근데 돌 필요가 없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. 방금 보셨죠? 가로템이 하나 없는 거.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지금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장비 던전 갈 필요가 없어 여러분. 그냥 여기 가서 장비 합성 가서 여기 가서 여기 있죠. 여기 위에 세 가지 네 칸짜리 가로 세로 있잖아. 가로 누르고 여기에 엘알, 스알 누르고 일괄 처리 누르면은 뜹니다. 싹 뜨죠? 심지어 지금 엘알 나올 확률 구십오 퍼센트. 여러분 눈을 의심하지 마세요. 장비 던전 십삼 단계를 가지 않아 놓고도 엘알 장비를 얻을 수 있다. 엄청나게 좋은 시스템이에요. 그러니까 빡 하면은 뜨겠지. 엘알 안 뜨네. 아니 씨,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인데 어떻게 사 퍼센트가 떠. 내 그렇게 엘알 악세 갈 때는 안 나오더니. 와, 진짜 창렬하다 진짜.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솔직히. 와, 진짜 너무하다. 어떻게 사 퍼센트가 뜨냐 씨. 아니 구십오 퍼센트 남겨놓고. 자, 갑니다. 엘알 장비 딱. 아까 저 액세서리 겁나 갈았거든요. 그래도 안 뜨더니. 자, 이렇게 보셨죠? 얼음 저택? 아니요. 그냥 끼는 거죠. 어. 아니 뭐 지금은 뭐 세트를 뭐 구분합니까? 그냥 주는 대로 굽신굽신하고 얻는 거지. 거진데 지금 뭐라도 떨어지면 먹어야지. 갈아 입을 때가 아니죠 지금은. 군번을 알아야지. 지금은요 거지기 때문에 뭐든 주면 그냥 주워 입어야 돼요. 뭐 세트고 뭐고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주는 대로 그냥 받아 먹어야 돼요. 그런 게 뉴비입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누르면요 공템 나오는 겁니다. 눌러볼게요. 하나 둘 셋 뿅. 딱 엘알 딱 뜨겠지. 보세요. 얼마나 좋아. 키자마자 부랴부랴 스토리 밀고, 어 그리고 장비는 이 일차지만 장비는 이제 뭐랄까 근성 던전을 열심히 돌고 있지만 제가 그렇게 캐릭터가 좋지 않아서 십 단계까지 돌고 있고요. 음, 그 다음에 십 단계만 돌고 있지만 가방에 보시면은, 아니 마도사 보시면은 장비를 보여드릴게요. 이, 이 일차에 이 일차, 이 일차에 엘알 장비를 지금 이렇게 장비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엘알 장비를 지금 먹고 있죠. 이렇게 이 일차에 이렇게 끼고 있고요. 이렇게 엘알 장비를 얻을 수 있었던 거는 제가 앞전에 영상으로 설명드렸지만은 이 럭한테서 장비를 만들 수 있다. 어, 참고하실 거는 이제 여기 럭한테 만들 때 어, 부위별로 만들 수도 있고 내가 메인 옵션을 바꿀 수도 있고 심지어 들어가서 바꿀 때는 여기에 있는 이 버튼 내가 눌러 가지고 내가 원하는 부위를 선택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메인도 마찬가지예요. 요렇게 네 칸짜리를 만들 수도 있고 방어냐 생명력이냐 공격이냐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빠르게 엘알 장비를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빠르게 장비를 얻으시고 던전 도시면 좀 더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숙제를 쭉 하면 되겠죠. 그리고 이제 스토리 밀면서 열리는 이 기간 던전 돌아주시고 숙제 다 했으면은 이제 쉬면 돼요. 그리고 친구, 친구 관리도 최대한 친구 추가할 수 있으면 해주시고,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 한 거지. 이렇게 사람 같은 친구는 좀 친추를 좀 넣어주고 요래 해주면 이제 끝이죠. 그리고 아레나도 열리기 때문에 열판은 꼭 하세요. 열판. 저도 열판 했거든요. 이기든 지든 열판 했습니다. 물론 여기는 다 이 저랩들이라서 그냥 하면 돼. 음, 그래서 이겨주고 아레나 하고 어, 기간 던전 돌고 스토리 티켓 나오면은 스토리 밀고 그 장비 던전 돌면서 나오는 장비로 엘알 장비로 바꿔주고, 그리고 이제 길드 출석도 해주고 기부도 해주고 어, 그렇게 하면 됩니다.